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4월 24일 수요일, 이슈 점검을 통해서 오늘 시장 대응을 해보도록 하죠. 자, 일단은 미국 증시가 상승 마감을 했다, 그죠? 일단 뭐 테슬라 실적 발표가 나오고 나서도 상승을 했고요. 불확실성 제거 뭐 이런 쪽으로 좀 보이네요. 자, 일단 뭐 시간에서도 올랐으니까 오늘 우리 시장은 2차전지 중심으로 강세의 모습이 좀 나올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반도체도 일부 종목들 중심으로 강세를 보이겠죠. 자, 이슈 점검을 해보면은요, 중기부 국내 파운드리와 팹리스 스타트업 육성 논의를 했다. 자, 286층 세계에서 가장 높이 올렸다. 삼성전자 업계 첫 9세대 V낸드 양산을 했다. 자, 반도체 관련주 보도록 합니다. 자, 머스크가 테슬라의 자율주행 완성할 것, 못 믿으면 투자하지 마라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율주행 관련주 라닉스, 모트렉스, 모바일 어플라이언스, 요 외에도 몇 가지 더 있죠. 스마트 레이드 시스템이라든가 퓨런티어 맞나요? 그쪽하고 현대 오토넷 뭐 이런 쪽도 같이 보도록 합니다. 자, 현대차가 울산에 하이퍼캐스팅 공장 짓는다. 1조 원 투입을 한다네요. 예. 요거는 이제 새로운 테마이기 때문에요. 조금 몇 가지만 압축해서 보도록 하죠. 한주 라이트 메탈하고요. 삼기이브이 그리고 에이테크 솔루션까지. 테슬라가 기대 이하 분기 실적에도 시간외 거래에서 급등을 했다. 전기차 올림픽 EVS 37 서울에서 개최한다. 요거는 25일날 내일입니다. 내일 개최가 된다는 소식입니다. 자, 그래서 2차전지 관련주 보도록 하고요. 조선주 랠리 지속이고요. 업황 개선 전망에 HD 현대마린 흥행 기대감까지 있다. 자, 그래서 조선주 계속해서 보도록 합니다. 좀 종목 확장 개념에서 케이프, 태웅, 한화오션, 한국카본, KSP 뭐 이런 쪽까지. 현대힘스가 움직이기로는 가볍게 움직입니다. 자, 순이익 60% 환원, 시총 목표 미달된 성과금 0원, 상장사 주주 환원도 레벨업이다.
자, 이거는 value 관련한 종목들 주목을 해 보도록 하죠. 네, 금융주하고 현대자동차 그리고 기아차 뭐 이런 쪽하고 한국가스공사, 지역난방공사 이런 공사 관련주들도 같이 보도록 하죠. 자, K 미용 의료주 조용한 상승세, 1분기 실적도 맑음 예고. 미용 관련주 보도록 합니다. 예, 원텍이 대장인 것 같아요. 원텍. 중국 5G 5.5세대 열을 올릴 때 한국은 6세대로 직행, 예, 주도권 선점이다. 통신주 에이스테크, 더산네트웍스, 서진시스템 이런 쪽 보도록 합니다. 어제 태양광 많이 올랐는데 오늘 추가적으로 올라갈 것 같네요. 영농형 태양광 허가기간이 기존에 8년이었는데요. 요거를 23년으로 늘린답니다. 내년까지 법 마련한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요거 뭐 무슨 이야기냐면은 현행 이제 그 유휴 농지를 갖다가 태양광을 하겠다라고 하면은 8년 동안 사용할 수 있는데 그 사용 기간 자체를 갖다 23년으로 늘린다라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태양광 관련주들은 어제 해외발 호재 이외에도 국내에서 호재가 또 발생했다라고 보고 주목을 해 보도록 하고, 대명에너지하고 SDN이 탄력적이니까 주목을 해 보도록 합니다. 우주청 차장, 기재부 차관, 우주산업 클러스터 구축에 6천억 투자한다. 이거는 이제 우주 관련한 종목들, 컨텍이라든가 AP위성, 이런 것들 보도록 하고요. K기업 공들인 호주 희토류 광산 날아갈 위기입니다. 한국 대신 미국과 손잡겠다라고 호주 쪽에서 이야기를 한 모양입니다. 이렇게 되면 희토류 관련주들도 조금 주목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다연장 로켓 천무 2조 원 규모의 폴란드 추가 수출 될 것 같다. 천무, 현무 뭐 이런 거 미사일 쪽 같은 경우 한화시스템 쪽하고 한일단조가 같이 하고 있기 때문에 두 개만 봅니다. 엑스페릭은 하잉크 코리아 주식회사 주식 양도 결정을 했다는 소식, 엑스페릭스 보도록 하고, 요거는 규모가 한 200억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엑스페릭 요거를 좀 주목을 해봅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매각 관련주하고요, 방산주, 희토류 관련주하고 우주 관련주, 태양광 관련주, 통신 관련주하고 미용 의료 관련주, 그리고 레벨업 관련주, 그리고 조선주, 2차전지 관련주하고 자동차 하이퍼캐스팅 관련주, 자율주행 관련주, 반도체 관련주, 오늘 이렇게 주목을 해 보도록 합니다. 자, 오늘도 성공 투자 되시고요. 화이팅입니다.